오늘은 약방집손녀딸 보리차 곡차 2호 제품을 소개해 볼게요. 부드러운 목넘김으로 2리터는 거뜬하게 마실 수 있는 보리차입니다. 요즘 16개월인 저희 아기도 보리차를 먹고 있어요. 약방집손녀딸 곡차는 드럼 자체가 회전을 하여 가열되는 방식으로 로스팅하기 때문에 알곡 전체가 타지 않으면서도 균일하게 가열됩니다. 태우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함께 마실 수 있는 보리차예요. 곡차 2호의 온물인 겉보리는 껍질과 알곡이 잘 분리되지 않는 것이 특징으로 길쭉하게 생김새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식용으로 섭취하기보다는 보리를 덮어 차로 즐겨 마셨어요. 곡차 2호 마시는 요령은 보리 알갱이 3큰술을 찬물에 살짝 씻어서 준비해두세요. 저는 아기랑 함께 먹을 거라 분이포트로 보리차를 끓여봤어요. 16개월인 저희 아기는 보리차를 좋아해요. 이렇게 1리터의 물에 보리 알갱이 3큰술을 넣어줍니다. 분이포트에 정수물을 넣고 보리 알갱이를 넣어준 후 물을 끓여줍니다. 물을 다 끓인 후 5분 정도 후에 알갱이를 걷어내주세요. 곡차 2호는 곡물 그대로의 향긋하고 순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보리차는 식이섬유, 비타민, 엽산이 풍부해 전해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 끓인 후 5분 정도 후에 알갱이를 걷어냈어요. 고소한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약방집손녀딸 보리차 곡차 2호는 텁텁함이 남지 않은 깔끔한 뒷맛이라 하루에 물 2리터도 거뜬하게 마실 수 있어요. 지금껏 달고 탄 보리차 맛에 익숙해졌다면 깨끗하고 순수한 자연의 맛을 약방집손녀딸 곡차로 경험해보세요. 깔끔한 보리차 맛이 너무 좋아요. 아기들은 보리차를 언제부터 먹일까요? 저는 돌 지나고 처음으로 보리차를 줬었어요. 전해질 성분이 많은 보리차는 설사나 구토를 할 때 먹이면 탈진을 예방할 수 있어요. 아기가 설사를 하거나 또는 감기로 수분 보충이 필요할 때 자주 먹였어요. 처음 먹일 땐 연하게 보리차를 우려내서 먹여보세요. 요즘은 콧물 감기로 고생할 때 따뜻하게 해서 보리차를 마셨어요. 저희 아이는 이렇게 보리차를 잘 마셔요. 약방집손녀딸 보리차 물 한 잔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